2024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시행기본계획 발표.
한국교육과정평가원은 2023년 11월 16일에 실시되는 2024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시행기본계획을 2023년 3월 28일에 다음과 같이 발표하였습니다. 올해 대학수학능력시험은 학생들이 학교 교육을 충실히 받고 EBS 연계 교재와 강의로 보완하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적정 난이도를 갖춘 문항을 출제할 계획입니다. 또한 전 영역과 과목에 2015 개정 교육과정이 적용되므로 해당 교육과정의 내용과 수준에 맞추어 출제하고 수능이 끝난 후 문항별 성취기준 등 교육과정 근거를 공개할 예정입니다. EBS 수능 교재 및 강의와 수능 출제의 연계는 간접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연계 교재에 포함된 도표, 그림, 지문 등 자료 활용을 통해 연계 체감도를 높일 예정입니다. 연계율은 영역과 과목별 문항수 기준으로 50% 수준을 유지합니다. 수능이 안정적으로 출제 시행될 수 있도록 두 차례 모의평가를 실시하여 수험생들에게 적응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필수로 지정된 한국사 영역의 경우 변별이 아닌 고등학교 졸업자가 갖추어야 할 우리 역사에 대한 기본 소양을 평가하고 핵심적이고 중요한 내용 중심으로 출제할 계획입니다. 또한 필수와 취지에 따라 한국사 영역 미응시자의 경우 수능 성적 전체가 무효 처리되며 성적 통지표가 제공되지 않습니다. 아울러 2022학년도 수능부터 도입된 시험 체제에 따라 국어, 수학, 직업 탐구 영역은 공통 과목 플러스 선택 과목 구조가 적용되고 사회과학 탐구 영역은 사회과학 구분 없이 17개 선택 과목 중에서 최대 2개 과목 선택이 가능합니다. 올해에도 작년과 같이 영어와 한국사, 제2외국어 학문 영역은 절대평가로 치러지며 한국사 탐구 영역 시험에서는 수험생에게 한국사와 탐구 영역 답안지를 분리하여 별도 제공합니다. 이에 대한 이해를 돕고자 3월 말 2024학년도 수능 안내 자료를 평가원 수능 홈페이지에 탑재하고 해당 책자를 전국 고등학교에 배포할 예정입니다. 장애인 권익 보호 및 편의 증진을 위하여 점자문제지가 필요한 시각장애 수험생 중 희망자에게는 화면 낭독 프로그램이 설치된 컴퓨터와 해당 프로그램용 문제지 파일 또는 녹음 테이프를 제공하고 이에 더하여 2교시 수학 영역에서 필산 기능을 활용할 수 있는 점자정보 단말기를 제공합니다. 수험생과 학부모의 경제적 부담 경감 및 저소득층 가정의 교육비 부담 완화를 위하여 응시수수료 환불제도와 국민기초생활수급자, 법정 차상위계층에 대한 응시수수료 면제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응시수수료 환불 및 응시수수료 면제제도의 구체적인 실시 방안과 절차 등은 2023년 7월 3일 시행세부계획 공고 시 발표할 예정입니다.
2024학년도 수능 시행 관련 주요 사항. 2024학년도 대학수학능력시험 시행기본계획 분야별 주요 내용.